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성현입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신 주제를 제가 마음껏 연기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월요일은 무슨 날이라고요? 바로
원맨쇼 호나
좋아요. 오늘의 원맨쇼 주제는요, 라쿠마님께서 달아주셨습니다. 친구랑 게임할때 화내는 유형. 제가 이것도 진짜 공감 가죠. 왜냐면은 제가 게임을 항상 못해서 욕을 먹는 입장이었거든요. 에헤. 그러면은 바로 원맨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욕설 난타형.
아야, 게임 제대로 안 하냐? 아 왜? 아 제대로 한 중이야. 아 좀 뭉치라고. 아 왜 이렇게 화를 내?
아씨, 게임이 장난이야?
아 그럼 게임이 장난이지. 야, 손가락 관절 한번 부셔줄까? 게임 가지고 그렇게 화를 내냐? 너 자꾸 그따구로 게임하면 뚝배기 깨부셔버린다. 참고로 뚝배기는 머리임. 히읗.
두 번째, 족보 메이킹형. 아 제발 갱 좀마, 정글놈아 제발.
아니 나도 leveling 좀 해야지.
아 상대편 갱 X 나오잖아.
아 지가 라인전 줘놓고 나한테 난리야.
뭐? 니 족보 대대로 한번 갱 한번 당해볼래?
어? 뭐, 뭐라고?
니 자손 대대로 뚝배기 격파해버린다.
야 진짜 가족욕은 하지 마라.
니네 엄마 세 번째, 인격 모독형.
이 씨새끼야.
와 진짜 못한다.
게임이 너무 어려워.
야 솔직히 말해봐. 얼굴 못생겨서 게임 캐릭터도 못생긴 거 하는 거지?
아니 얼굴이야 뭔 상관이야.
너랑 이 두꺼비랑 닮아가지고 못 죽이는 거 아니야, 동족이어서.
이 새끼가.
네 번째, 팩트 폭격형. 야야야 라인 그만 밀고 합류해 빨리.
아, 야, 잠깐만 이것만 밀고.
네가 그렇게 고집이 심하니까 현실에서도 여자친구 못 사귀는 거 아니야.
뭐, 뭐, 뭐라고?
너는 이 게임하고 좀 안 맞는 것 같다. 그냥 접어라 그냥. 그게 민폐 안 끼치는 일이야 임마.
너무해.
다섯 번째, 탈주닌자형. 아야 지금 게임이 장난이야?
야 당연하지. 게임은 즐기라고 만든 것이요.
아 그래도 진지하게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 야 공부를 그렇게 진지하게 해봐라.
인정?
어 바이. 나 지금 공부하러 갈게.
음?
아 미친놈아 게임 끝내고 가. 여섯 번째, 당근과 채찍형. 야 이 판 이기면은 내가 라면 사줄게. 진짜로.
아 진짜? 오케이. 나 목숨 걸고 이긴다.
아 그따구로 해서 라면 먹겠냐?
아 이제 나, 나도 열심히 한 중이야.
야 근데 네가 손가락은 느린 건 아닌데 게임에 아직 적응을 못해서 그런가 보다.
그치? 내가 못하는 건 아니지?
근데 손가락만 빠르지 게임은 더럽게 못하네.
너무해.
아 그래도 이 게임 많이 하면 잘하겠는데?
아 진짜? <laughs> 이 씨발놈이?
그러니까 한 십 년 정도 하면 되겠다. 일곱 번째, 적반하장형. 아 야 게임 제대로 안 하냐. 미친놈이 지가 똥 쌌으면서 왜 나한테 난리야? 내가 똥 싸면 네가 치워야 될 거 아니야. 뭐라는 거야 미친놈아. 똥을 싸라 그러면은 치워줄 것이다. 몰라? 뭔 구체적인 잡소리세요. 아씨 몰라. 니랑 게임 안해. 진짜 졸라 못하네 진짜. 너 뒤졌어 너. 아 예. 어때요? 잘 보셨나요? 내 주변에 이런 친구가 있다고요? 그 친구랑 이제 친구하지 마세요. 무엇보다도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하는 거지. 친구랑 게임을 하는데 가족욕이나 진짜 심한 욕설하는 친구들은 하루빨리 절연을 하세요. 인연을 끊으세요. 아시겠죠? <laughs> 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연기해드립니다. 댓글로 원맨쇼 주제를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의 댓글을 뽑아서 그 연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